일 학년 거꾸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네, 양수 곱하기 양수, 그 다음에 양수 곱하기 음수, 그 다음 음수 곱하기 양수, 그 다음 음수 곱하기 음수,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양수 곱하기 양수. 이 경우는 여러분들이 네, 초등학교 때 알고 있던 그 방법대로 그대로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 플러스 이 곱하기 네, 플러스 오가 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오 몇이에요? 네, 이 곱하기 오는 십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 방법대로 그대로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네, 문제되지 않겠죠. 두 번째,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이렇게 음수 곱하기 양수 네, 형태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 여러분과 같이 짚고 넘어갈게요. 어, 예를 들어서 삼 곱하기 이가 있습니다. 얘는 무슨 뜻일까요? 네, 삼을 두 번 더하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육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는 무슨 뜻일까요? 네, 마찬가지로 얘도 네, 마이너스 삼을 두 번 더해라 라는 뜻입니다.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두 번 더하니까 몇입니까? 네, 마이너스 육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방금 해야 한 이 식과 같은 식이니까 그 결과 몇이 나온다? 네, 마이너스 육이 나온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양수 곱하기 음수 형태인데요. 자, 바로 사실 얘가 문제예요. 양수 곱하기 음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걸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 실험을 통해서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는 네, 플러스 육이겠죠. 그 다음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일은 네, 플러스 삼이겠죠. 플러스 삼 곱하기 영은 어떤 수에 영을 곱하면 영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될까요? 자, 우리 여기 오른쪽 한번 주목해 볼래요? 자, 이렇게 점점 수가 삼씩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이 규칙성에 의해서 다음 숫자도 네, 삼이 줄어져서 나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겠죠. 영에서 삼을 빼면 네, 마이너스 뭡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삼에서 또 마이너스 삼 해주면 마이너스 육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결과 얘에 주목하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다 나오냐? 플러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했더니 그 결과값은 네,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육이 나오더라 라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우리가 어, 마지막 음수 곱하기 음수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아까 우리 음수 곱하기 양수 형태 했죠. 어, 자, 까먹은 친구들 다시 돌려보세요. 어떻게 했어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삼을 두 번 더해준 거기 때문에 몇이었습니까? 네, 마이너스 육이었죠. 자, 얘는 마이너스 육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일은 어떤 수에 일 곱하면은 그대로 그 수가 그대로 나오죠. 네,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 어떤 수에 영을 곱하면 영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 영이 된다. 자, 그러면은 또 이번에 추리해 봅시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육에 있다가 마이너스 삼으로 갔으니까 오른쪽으로 삼만큼 간 거죠. 즉 플러스 삼만큼 늘어난 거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에서 영도 플러스 삼만큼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규칙성에 의해서 얘도 플러스 삼, 얘도 플러스 삼 늘어날 테니까 뭐가 될 것이냐? 네, 얘는 플러스 삼이라는 결과값이 나와야 되고 얘는 플러스 삼에서 다시 삼이 늘어난 플러스 육이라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여기 마지막 부분에 주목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더니 네, 플러스 육이 나왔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우리가 이 네 가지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네 가지 형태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서 한 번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이렇게 양수 곱하기 양수 형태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네, 그냥 우리 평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대로 삼, 이, 육. 그렇죠. 그냥 곱하면 됩니다. 즉, 어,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나올 거고요. 삼하고 이를 곱한 형태인 삼, 이, 육 플러스 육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음수 곱하기 양수 형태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는 아까 몇이 나왔습니까? 네, 네, 마이너스 육이 나왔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데 얘는 마치 어떻게 한 거냐면은 부호는 마이너스였고 삼하고 이를 곱한 이 절대값을 곱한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온 결과와 같았습니다. 그 다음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아까 몇, 어, 몇이었죠? 네, 보니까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네, 마이너스 육이 나왔죠? 네, 그래서 예, 부호는 뭐고, 네, 마이너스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수도 절대값을 곱한 값인 마이너스 육하고 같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몇이었습니까? 네, 살펴보니까 어, 플러스 육이었네요. 네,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부호는 뭐였습니까? 네, 플러스였고요. 안에 들어가는 값 역시 삼 곱하기 이인 네, 육, 즉 플러스 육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네, 바로 여기에요. 플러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네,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나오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곱해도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나온다. 그런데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고 네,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즉 부호가 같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은 플러스가 나오지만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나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네, 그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나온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갑시다. 또 거기 안에 들어가는 수는 절대값을 곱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거 정리 다시 어떻게 한다? 네, 플러스랑 플러스를 곱하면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나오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곱해도 그 결과값은 플러스가 나왔다. 자, 그런데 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면 그 결과값은 마이너스가 나오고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그 결과값도 마이너스가 나온다. 자, 여러분들 이 네 가지 사실 꼭 기억해 둡시다. 지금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된다라는 게 제일 이상하죠. 네, 쌤도 많이 이상합니다. 이게 왜 이상한지 어, 그 여러분들도 이상하게 느꼈는데 옛날 선배들, 조상들은 어떻게 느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두 가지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 얘를 어떻게 할까요? 네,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호는 뭐다? 마이너스다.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안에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칠의 절대값을 곱해줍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십사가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어, 유리수, 어, 분수 형태로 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왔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는 네, 플러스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절대값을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약분, 약분, 얘 약분 되니까 결과적으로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가지 기억하자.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 네 가지 사실 꼭, 꼭, 꼭 기억합시다.